오늘 말씀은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 하는 제목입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 이건 여러분 상식적인 일 아닙니까? 집을 지을 때 쓸데없는 돌, 뭐 쓰레기 같은 그런 재료, 그건 다 모아다가 내버려야지. 근데 이 말씀 속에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내버린, 쓸데없다고 내버린 그걸 하나님이 하나 집어가지고 완전한 궁궐, 하늘의 궁궐을 만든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참 기묘하고 기이한 일이죠. 그걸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살 동안에 무슨 집을 지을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은 집 짓는 거하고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뭐 집을 짓는 건축자들이 집 짓는 게 아니고 오늘 앉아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내 인생의 집을 지금 짓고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이 세월 끝나고 난 뒤에 내 인생의 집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평가하실 거 아닙니까? 너 인생 집 잘 지었다. 하늘에 상을 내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 하나님 후부로 내버리는 그런 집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어쨌든지 내 인생의 행복의 집을 지어야지, 잘 지어야지, 그런 생각을 하고 우리 인생들은 어릴 때부터 공부하기 시작하고, 공부 다음은 또 취직을 해야지, 돈 벌어야지, 결혼도 해야지, 자식도 낳아야지, 또 노후에 또 행복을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뭐 때문에 다 이런 절차가 있습니까? 인생에 행복한 집을 지으려고 그래요. 내 인생 좋은 집을 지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좋은 집을 짓는데 여러분 필요한 것은 끌어당겨야지, 필요 없는 건 내버려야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런 집을 지으면서 우리 성도들은 무슨 집을 짓고 어떤 집을 짓고 있는지 잘 살펴야 됩니다. 그런 것이 필요하면은 쉽게 말하면 돈 되면 끌어당기고 안 되면 내버리는 그런 것 중에서도 우리도 알지 못하게 보물을 내버릴 수가 있다. 보물을 내버린다. 뭐 그중에 뭐 예수도 믿으면 되겠지. 예수 믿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잘하면 하나님도 복도 주시고 잘 풀리게 해주시겠지. 내 몸도 건강하게 해주시겠지.
그런데 예수를 믿었는데 별 효과가 없어, 예수가. 아이고, 안 되겠다. 예수 좀 치워버리고 그거보다 다른 걸 더 찾자 하고 이거저 재료를 쌓다가 나중엔 집이 잘못된 경우도 있다 말씀이죠. 그리고 오늘 주시는 말씀은 그런 거를 우리에게 콕 찌릅니다. 예, 콕 찔러 얘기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포도원 비유를 또 얘기하잖아요. 성경에는 포도원 비유가 들어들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얘기가 그 얘기 같고 그 얘기가 이 얘기 같은 그런 비슷한 얘기입니다. 왜 포도원 얘기가 그렇게 쉽게 나오느냐. 이스라엘 백성을 성경에 보면 포도원으로 비유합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가나안 땅, 그건 원래는 죄악의 땅이요, 갈아엎어야 할 땅입니다. 그래 죄가 많은 그 땅을 하나님 싹 갈아엎어버리고 애굽에서 하나님께서는 좋은 종자를 가져온 거예요. 포도원, 포도나무 종자, 이스라엘 백성을 거기다가 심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의 포도원으로 이렇게 비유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제사장, 지도자 이런 사람들을 일꾼으로 이렇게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일 잘해가지고 포도원 농부의 그 포도원 주인, 하나님 아버지가 주인인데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는 열매를 너희들이 바치도록 해라. 그런 얘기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주인이 종을 보내, 종들을 보냅니다. 종들을 보내가지고 우리 주인이 열매를 달라고 그러는데, 어? 다섯 개 거두면 하나 주시고 네 개는 여러분들 하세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을 때 그랬습니다. 농, 농토를 빌려줄 때에 일하는 사람을 네 개 주고 주인은 하나 가져갑니다. 뭐 우리나라는 뭐 어찌 비율이 어찌인지 모르지만 훨씬 더 많이 받아갈 거예요. 이스라엘 주인들은 선해요. 그런데 그 얘기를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그래 하면서, 그런데 포도원 그 열매를 받으러 오는 종들을 품꾼들이 멸시를 해버려요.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치고 그래요. 아유, 어떻게 이렇게 악한 여러분 일꾼이 있습니까? 포도원 일을 하는, 하는 것만 해도 참 고맙고 감사한 일인데 열매 받으러 온 그것도 다 달라 하는 것도 아니고 다섯 개 중에 하나만 주는 건 당연한 거지. 당연히 바쳐야 되는데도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돌로 쳤다. 이거는 여러분 세상 역사의 상식이 맞지 않는 얘기예요. 그런데 왜 상식이 맞지 않는 이 비유를 예수님이 하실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다 하는 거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봐라. 저 악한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백성의 장로들, 높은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 저 모양 봐라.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안 봐, 하나님을 안 봐. 그냥 자기 배만 부르면 최고야 하고 자기들이 조금만 손해 나면 주인이고 뭐고 없어. 깡패도 이런 깡패고 강도도 이런 강도가 어디 있어 세상에. 강도도 양심이 있지. 그래서 주인이 다시 또 보냅니다. 다시 보내는 주인도 이해할 수가 없어. 우리가 말씀을 쉽게 읽어서 그렇죠. 여러분 만약에 주인 같으면 그냥 놔두겠어요? 이거는 대반에 막 군대를 보내가 썰어버리든지, 뭐 요즘 말로 하면 어떻게 뭐 <clears throat> 경찰이 연락해가지고 법적으로 대반에 따지고 완전히 박살 내버리지. 근데 주인이요, 또 보내요. 더 많은 종을 보냅니다. 더 많은 종을 보내는, 어떡합니까? 그 품꾼들이 또다시 처음처럼 때리고 죽이고 돌로 치고 또 그런단 말입니다. 처음은 그렇다 하더라도 두 번째까지 그렇게 그런 더 많은 종을 보는데 그렇게 대우를 하고 있으면 여러분 주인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쳐들어와가지고 그 종들을 박살내버려야지. 세 번째 보냅니다. 세 번째 보낼 때는 아들만 보냅니다. 주인이 아들 보내면 권위가 있어가지고 아들은 설마 그러겠나. 그러고 믿고 아들을 보냈는데 이 품꾼들이 뭐라 그럽니까? 저 아들 저 사람은 어? 주인의 모든 이 상, 이 재산을 상속자니 아마 아들 오는 거 보니까 아마 주인이 죽은 모양이다. 근데 아들 저 사람 딱 박살내버리면 이 유산 우리 거 아니야. 그렇게 하자고 얘기합니다. 그래놓고 아들을 포도원 바깥으로 끌고 내가지고 쳐 죽였다. 그러면은 주인이 나중에 와서 어떻게 하겠느냐? 예수님 비유 속에 이렇게 물어봅니다. 질문하고 대답하고 질문하고 대답해요. 그거는 상식적으로 당연하지. 그건 박살내, 종들 박살내고 제때 열매 거둘 열매를 바칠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밭을 줍니다. 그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구약성경 시편에 있는 시편 백십팔 편에 있는 말씀을 끄집어 올립니다. 끄집어 올리면서 너희들이 성경에 이걸 읽지 아니하였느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이 기이하도다. 읽어본 일이 없느냐고. 이건 굉장히 기이한 일입니다. 건축자들 내버리고 쓸데없고 죽여버렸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귀한 집을 지어가지고 영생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이런 말씀들은 이거 그 옛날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건축자의 얘기는요, 그 옛날 다윗이 이 다윗 왕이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한테 쫓겨다니고 사울 왕, 왕은 어쨌든지 다윗을 죽이려고 헐레벌떡 뛰어다니는 그 세월을 다윗이 시를 쓴 것이 바로 건축자의 버린 돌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뭐냐 그러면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 신하 중에서 참 충성되고 훌륭하고 저 신하만 있으면 우리나라가 흥해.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아. 그 신하가 누구인고? 다윗이라고 하는 신하예요. 다윗이 사울을 받들어 이렇게 나라를 섬겨 얼마나 나라가 잘 되고 이런 부강하겠어요. 그런데 사울은 왜 그 다윗을 죽이려고 그러느냐? 자기 인기가 떨어지는 거예요. 신하가 일을 너무 잘해. 일을 너무 잘하니까 사울 왕이 백성들이 전부 다 다윗을 칭찬하고요. 다윗을 죽인 자는 어, 천, 어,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지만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그래 백성들이요, 사울보다 다윗 왕 다윗을 더 띄워주는 거예요. 이러니까 사울 왕이 진노 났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저놈 때문에 내 인기 다 떨어져. 저 어쩌면 저 죽이지. 그때부터 사울이 창을 들고 자기 사위 아닙니까? 그 사람이. 사위인데도 불구하고 죽이려고 헐레벌떡 돌아다니면서 평생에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일은 다른 게 없어. 사울 죽이려고 쫓아다닌 그 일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왕이 어디 있어? 이런 왕이 어디 있어? 어? 이렇게 훌륭한 건축 자재라면 자기 왕, 왕권을 딱 세우는 다윗을 사용하면 자기 왕권이 튼튼해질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아름다운 건축 자재를 갖다가 내버려? 어리석다. 사울 왕이 얼마나 어리석으노. 저렇게 훌륭한 사람 잘 그? 받아가지고 잘 다스려 나간다면 자기, 자기도 올라갈 거고 나라도 든든할 건데 시기 질투 그거 하나 때문에, 시기 질투 하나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죽여버리자. 이때 다윗이 시를 쓴 거야. <clears throat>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도다. 참 희한하네. 건축자들이 쓸데없다고 내버린 돌인데 이상하게 그것을 주스다가 건축자가 짓는 집보다 더 화려하고 아름다운 집을 지었으니, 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 기이하고 기묘하다. 여기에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하고 사고가 달라. 내가 원하는 것은 이런 거, 내가 예수 믿는 것 여러분 원하는 건 뭡니까? 예수 믿고 잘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우리의 소원은 뭡니까? 돈 없을 때 열심히 돈 버는 거 그거 우리의 소원 아닙니까? 내가 병 났을 때 병 고치는 거 우리의 소원 아닙니까? 내가 어려울 때 하나님 도와주시는 거 여러분 그 소원 아닙니까? 이런 소원이 버젓이 살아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지도 않아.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어찌 그리 눈치가 없습니까? 이렇게 종이 어려움 당하는데 와가지고 도와주시고 잘되게 해주시고 좀 이렇게 어? 해결해 주시면 내가 하나님 더 잘 섬기지요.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은 우리의 욕심을 이루시지 않아. 나의 욕심을 이루어지지 않고 꼭 하나님이 저 뒷간에 숨어가지고 꼼꼼히 자기 뜻대로 하니까 사람들이 답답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뜻대로 하면 내가 손해야 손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슨 일해라 이래라 저래라 막 귀찮아 그대로 하면 내가 손해야. 그래서 선지자들이 와가지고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 아이고 시끄러 시끄러 그런 소리 시끄러. 자꾸 그런 소리가 아이고 저 귀찮네. 여봐라 저놈 죽여라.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의 선지자들이 왜 죽었습니까? 왜 죽었습니까? 그렇게 선하고 의로운 사람들이 왜 죽, 죽었습니까? 사람들이 그런 소리 듣기 싫다 이거예요. 내가 듣기 좋은 소리를 해야지 듣기 좋은 싫은 소리만 그렇게 하니까 다 내버려 죽이, 죽여버린 거야. 그래서 건축자들이 지으면서 귀찮은 그런 돌을 그거 내버린단 말입니다. 음? 자기 볼 때는 귀찮지 모르지만 다른 사람 볼 때는 그건 아름다운 돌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볼 때는 아, 쓸데없다는 내버리는 거예요. 예? 쓸데없는 그 돌을 하나님께서 희한하게 아름다운 집을 만드시니까 우리 인생들은 어떻게 집을 지어야 되겠나를 우리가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우리도 개인이 집을 짓고 있단 말입니다. 개인이 짓고 집을 있으면서 뭐가 좋고 뭐가 안 좋은 건 여러분들 다 알잖아요. 우리가 다 알잖아요. 아니, 그런 거는 좋은 것만 받아들이는 거야. 싫은 것은 내버리는 거야. 아무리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 그래도 내 원대로 안 되는 하나님은 조금 비키세요. 내가 지금 바빠요. 할 일이 많아요. 이게 여러분 우리 모습 아닙니까? 그럼 내가 필요하면 하나님이 싫어해도 그건 막 그건 끌어당기는 거야, 우리는.
이렇다 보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이 어떻게 우리 집을 짓게 되는가. 나중에 우리는 근사하게 지었다고 하겠지. 뭐 헤롯처럼 얼마나 내가 왕권도 대단하고 부귀도 대단하고 뭐 명예도 굉장히 지었다고. 하나님 물어버려, 하나님 물어버려. 그게 여러분 다니엘서 보면 나옵니다. 다니엘서 보면 모든 세상의 왕조들이요, 금으로 자기 왕권을 세우고 은으로 왕을 세우고, 그것도 못하면 좀 동으로도 세우고, 그것도 안 되면 철로도 세우고, 이렇게 왕권들을 굉장히 세우는 것을 다니엘의 환상을 딱 보니까 큰 우상이 어마어마한 우상이 위에부터 차곡차곡 내려오면서 점점 질이 나빠져. 아, 인간의 역사는 결국은 질이 나빠지는 거구나. 아무리 아무리 부귀영화를 쌓고 세상 쾌락과 명예를 쌓아도 인간의 역사의 마지막은 흙과 진흙으로 끝나고, 이때에 하늘에서 떠인 돌, 사람의 손으로 아니하는 떠인 돌이 내리쳐가지고 그 우상은 온데간데 없고 온 세상은 하나님이 떨어진 돌이 가득하더라. 이 돌이 무슨 돌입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라 그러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상당히 기대했던 겁니다. 아, 하나님의 메시아가 이제 오게 되면 우리나라 아마 우리 로마도 때릴 거야. 우리도 잘 살 거야. 경제적으로 뭐, 어? 어떤 뭐 정치적으로 뭐 무슨 뭐 군사적으로도 우리나라 강, 강력한 이런 나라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기다렸는데, 뭐야, 하늘에서 떨어진 뭐 돌이라고. 여러분, 하늘에 떨어진 뭐 돌도 요즘 값 굉장히 비쌉디다. 그 조그만 돌덩어리 하나가 막 수십억 수백억 하더만. 그래서 예수님이 하늘에 떨어진 돌이라고 사람들은 믿고 메시아라고 믿는데 뭐야? 말구유에 났네. 동네 아이들하고 막, 막 뛰어놀고 노, 노네. 나이 삼십 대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그 따르는 사람들 전부 다 못 사는 사람, 못 배운 사람들, 창기, 세리, 죄인들 따르네. 그런 사람들의 식사도 나누고 그런 사람 병 고치고 하니까 뭐야 뭐야. 그런 사람들 백성들은 우르르 모이고 되니까 나라의 지도자들 뭐야, 우리는 이게 뻥뻥 아니야. 우리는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우리는 칭찬받고 우리는 출세했다고 사람들한테, 에? 참 존귀함을 받는데 저 나사렛 거지 같은 저, 저 예수라는 사람 뭐길래 사람들을 우리 따라가느냐고. 도대체 당신이 하는 이름은 그 예수님이 댕기면서 나중에는 성전에 들어가지고 장사하는 치를 막 장사치를 흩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외치고 하니까 백성들이 지도자들이 해야 할 일을 저 청년 나사렛이 저런 짓을 하니까 이거 뭐 건드리지도 못하고 어찌하지도 못하고 이럽니다. 지금 지도자들이. 그래서 조용히 예수님 물어봐요. 어? 당신 도대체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이런 물어봐요. 이 높은 지도자들이. 이때 예수님이 설명해 줍니다. 잘 들어라.
이 비유 앞에 한 비유가 하나 더 있어요. 무슨 비유냐 하면 두 아들이 비유를 합니다. 예수님이. 잘 들어봐. 어떤 아버지가 있는데 맏아들한테 얘야, 너 내 지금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그러니까 맏아들이 하는 말이 예, 가겠습니다. 말은 잘한다. 해놓고 가지 않더라. 둘째 아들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둘째야, 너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아버지, 아버지 일해라. 그러니까 둘째 아들, 아, 싫습니다. 안 갑니다. 안 갈랍니다. 했는데 후에 뉘우치고 돌아갔으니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느냐 물으면 뻔하죠. 둘째가 아버지 뜻을 행했습니다. 그렇지? 나라에 번듯한 사람, 잘 사는 사람, 높은 사람, 성잘하는 사람, 이름 있는 사람, 명예 있는 사람, 권세 있는 사람, 잘난 사람보다도 세리와 창기들이 너희들보다 하늘나라에 먼저 들어간다. 예수님이 그런 비유를 하니까요, 우리는 듣기로는 아무, 아무런 감동이 없지만 그거 듣는 백성의 지도자들은 뿔이 난 거예요. 뭐라고? 하늘나라 가면 우리가 먼저 가야지. 저 세리와 창기, 저 죄인들이 먼저 간다고. 이 사람 정신이 있나 없나? 어? 우리말로 하면 그따위 소리를 내한테 하나 말이야? 죽여버리자, 죽여버리자. 이렇게 이제, 이제 예수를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죽이려고 그러는 데에 오늘 말씀 맨 끝에 우리가 읽어보니까 이 죽이려고 하는데 왜 못 죽였느냐? 하나님이 두려워서 못 죽인 게 아니에요. 누구를 두려워했나? 사람을 두려워해서 예수를 잡아 죽이지 않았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알고 있는데 우리는 미워 죽겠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를 죽이려고 했는데 백성들의 눈치 보고 아유, 안 죽였다. 눈치를 보려면 하나님 눈치를 봐야 할 사람들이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행동을 했으니 그 사람들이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겠느냐, 그걸 우리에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건축자들이 쓸데없다고 내버린 그 돌을 하나님이 주스다가 모퉁이 머릿돌. 여러분이 모퉁이 머릿돌은 우리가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옛날에는요, 집을 짓거나 성을 건축할 때에 언제나 돌로 쌓습니다. 그 중에 가장 귀중한 돌이요, 기둥도 되고 기초도 되고 하는 그 돌이 있습니다. 그걸 모퉁이 돌이라고 그래요. 머릿돌이라고 그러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돌 중심으로 해서 돌이 옆으로 기둥도 세워지고 벽도 세워지고 위에 세워지고 해서 다 세워지는 거예요. 그 돌을 쓸데없다고 돈 세운, 내버린 돌을 갖다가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가지고 뭘 만든다? 하나님의 나라를 만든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들은 빼앗기고 그 나라를 사모하는 자에게 그 나라가 돌아간다. 여러분, 이 얘기한 것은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예수님의 예언 속에 있는 거라고 합니다. 우리는 솔직히 말해서 예수 예자도 몰라요. 그런 우리들인데 이천 년 전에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이천 년 후에 나 같은 아무도 모르는 나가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나라의 모퉁이 돌에 붙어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성전이 되었네. 이거 말이 되나 안 되나. 오늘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 어디 있나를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돌은 세 가지 역할을 합니다. 하나는 여기 예수 그리스도의 여기에 버린 돌이라. 아. 이 돌이 하나는 버린 돌이에요. 두 번째는 머릿돌이에요. 세 번째는 심판의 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나에게 잘해주면 나 예수 믿겠는데, 교회 나오는 사람도 태반이 많은 사람도 그렇습니다. 예수가 내한테 뭐 별 덕이 안 된다 싶으면은 교회 비축 몇 번 나왔다가 아, 예수를 여러분 쓰레기통 버려서 내던져버립니다. 언제 내가 교회 가고 언제 내가 교회 집사가 됐나? 우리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교회 다니는 사람에게도 예수님이 쓰레기 취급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요, 내한테 좋은 거는 다 분리수거합니다. 아, 요거 좋고 저거 좋고 그거 내가 좋아. 분리해서 그 쓰레기통에 내버렸는데 하나님 보실 땐 저거 버리면 안 되는데 저거 버린 거야. 그 버린 것을 하나님께서 하늘나라의 왕궁을 만드시는데 왕궁 앞에 나의 집은 초가삼간 우리는 꺼진 불이 돼가지고 완전히 티끌이 되고 사라지고 없어져. 보니까 하늘의 왕궁밖에 보이지 않아. 아이고 큰일 났네. 그 사람이 여러분 형편이 어디로 떨어지겠어요? 나는 나대로의 부귀의 집을, 집을 짓고 인기의 집을 짓고 재물의 집을 짓고 정말 행복의 인생의 집을 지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것은 불타 전부 다 재가 되어 사라지고 없어져 버리고 심판 앞에 영원한 왕궁이 우리 눈에 보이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나가요, 우리 인생을. 내가 싫어서 쓰레기통에 내버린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하늘의 왕궁을 만들으셨다고. 이건 이해가 안 돼 도대체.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그러하다. 우리가 싫어 내버렸고 십자가 볼품이 없는데 하나님은 그걸 들어 어? 멸망하는 자의 십자가의 도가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무도 내 인생에 덕이 되고 좋은 것 외에 우리 인생을 해롭게 하는 것을 왜 끌어다가 내 인생 기초로 썼, 썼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지요. 근데 이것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 우리의 귀를 열지 않고는 절대로 내버린 그 십자가를 우리의 기초돌로 삼지 않습니다. 사람 살 수가 없어요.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만이 여러분 오늘도 주여 그리고 좀 괴로우나 즐거우나 먹든지 마시든지 살든지 죽든지 병들거나 괴롭거나 실패하거나 성공하거나 상관없이 우린 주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나의 반석으로 삼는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 은혜를 주신 거란 말입니다. 그 은혜를 주신 거라고. 이것 보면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지금 어, 영적인 건축자로서 개인적으로 집을 지어가고 있습니다. 집을 지어가고 있는 그 과정에 여러분 집을 지은 내 인생을 여러분 도로 여러분 나이 여러분 연세의 뒤를 돌아보면 여러분 쫙 지금 필름처럼 좀 지나갈 거 내 인생 지금 어떻게 살아왔나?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나? 그거 보이는 것이 바로 나, 우리 자신의 집이란 말입니다. 내 인생을 이런 식으로 지금 내가 살아왔다. 이 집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원할 것인가? 안 그러면 우리 주님 보실 때에 재처럼 사라져버릴 것인가? 이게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과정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과정이에요. 우리 연세가 오래 되신 분은 이제 주님 언제 어디서 부를지 모르니까 나의 인생은 지금 다 지어졌습니다. 지어진 내 인생은 돌아보면서 하나님 잘 지었습니다. 우리가 이게 얘기할 수 있을까? 걸음마다 자욱마다 다 죄뿐입니다. 우리가 진정 내 인생의 집을 지금 뒤돌아보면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 회개의 눈물이 나온다면, 눈물이 나온다면 버려진 돌덩이에 붙어있는 사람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버려진 돌이요. 그렇지만은 그 버려진 돌은 하나님께서는 살아있는 돌로 만드시고 생명의 돌로 만드시고 영광의 돌로 만들어주시니, 그래서 사람들은 쓸데없다고 내버리지만 쓸데없는 그것은 나에게 완전한 반석이요 기초돌이요 머릿돌이요, 그 예수의 돌이 없으면 내 인생이 헛되는 거야. 이걸 붙들고 나는 끝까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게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인생의 바른 건축자들의 모습입니다. 사람들보다 이거 시시하다, 저 뭐, 뭐 대단하다고 뭐 예수를 가지고 인생의 중심을 삼는다, 무슨 뭐 목적을 삼는다. 사람들 보기에 어리석기 짝이 없는 거야. 사람들 볼 때는 여러분 손가락질밖에 안 나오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는 가장 귀중한 우리의 영원한 하늘의 왕궁으로 보고 있으니, 신약 성경에 여러분 에베소 이 장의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우리의 인생은 어디에 지금 터를 세우고 살아가느냐? 교회 돌을 때 여러분 왼쪽에 기록됐잖아요. 돌에 사도와 선지자들 터 위에 세운 집이라. 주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전에는 우리는 상관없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의 이방 사람이요 율법도 없는 사람이고 소망도 없고 하나님도 없는 사람들이더니 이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예수의 그 반석 그 기초돌에 붙게 만들어 주시고 이제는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하여 하나님이 거하실 만한 성전이 되기 위하여 지금도 성도들은 지어져 가고 있느니라. 그렇게 했으니 우리 성도의 신앙생활 지금도 집을 짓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집을 짓고 있는데 여러분 끝까지 예수를 내버려요? 아니에요. 세상은 다 내버릴 수가 있어도 예수 한 분은 영원한 하나님의 영광의 집인데 우리는 그 우습게 여기면 나중에는 여러분 아이고 큰일 났다 하기 전에 우리는 정신 차려 예수 굳게 붙들고 괴로우나 즐거우나 힘들으나 어려우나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서 끝까지 나를 안 버리신 것처럼 나도 끝까지 버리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세상 그 무엇보다 주님을 최고로 사랑할 수 있도록 주여 나를 인도해서 나도 세상에 넘어져 가라이다. 마귀 사탄에 내 끌고 지옥에 들어가라이다. 하나님 날 끌어주세요 하고 십자가 앞에서 우리 주님 붙들면 끝까지 인도해 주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고요. 이런 은혜가 한 주일 내내 말씀이 여러분 가슴속에 파도치기 바랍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을 안보해 주시고 사람들 눈에는 보잘것없지만 끝까지 반석 되시는 예수에 붙어있을 때 만세 반석 열리는 날이 분명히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이때까지 승리하신 염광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